어디로 꺼내야지? 이게 꺼내기가 뒤집어야 되겠네. 여기서. 음, 이쪽에 이렇게 꺼내야 될 것 같아. 아휴. 와, 나온다.
바닥 스티로폼도 빼지.
그래, 다 잠깐만요.
응?
응, 됐어.
뭐 들어있는 건 간단하네?
응, 그러게.
응.
근데 뭐, 이 사용 설명서도 있고,
응.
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놓고, 이거를 꼬이는 거지?
응. 응. 막 계란 크기에 맞춰서 끼워야 될 거 아니야.
그러게. 이거 계란을 써야 되겠다.
우선 세팅 먼저 하고 써. 쓰는 건 나중에 간격만 맞추고.
이게 너무 넓어도 안 좋을 거고. 됐지? 움직일 정도. 될까?
음, 너무 넓은 것 같은데?
조금. 응, 된 것 같다, 그치?
음, 음, 된 것 같아.
응.
그냥 그 간격으로다가 다 꼽아야지.
둘, 넷, 여섯, 일곱 칸. 둘, 넷, 여섯, 일곱 칸. 이게 아래 위가 없나? 똑같은 건가?
아래에는 없는 것 같아.
응.
어머, 근데 간격이 좀 이상한데?
이렇게.
음, 거기다 알 하나 넣어봐, 엄마. 들어가나. 아니, 옆에 있는 알 넣어보면 되지. 어머, 안 되네.
안 들어가.
좀 더 넓게 해야 되네.
응. 응, 오케이.
너무 넓은 것 같은데, 엄마? 좀 줄여야지.
아니야. 됐어.
너무 조금 움직이나? 우선 해봐요.
응, 됐어.
음, 그거 좁은 것 같아.
됐어, 됐어.
음.
응. 됐어.
병원.
그렇게 넣으면 많이 들어가겠다, 엄마.
난 많이 까고 싶어. 됐어. 오케이.
음.
오케이.
오케이?
응, 응, 오케이.
그러면 이제 어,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 그건 됐고, 그다음에 응.
여기가 조금 저건데
몇 개 깔 건데, 엄마 이거를.
그냥 계란이
한 칸에 몇 개씩 넣을 건데?
세 개.
세 개씩 넣을 거야?
세 개 넣어볼까?
응. 세 개 충분히 들어가겠네.
세 개면 돼.
금방 들어가. 간격이 좀 넓어야 굴러다니나? 너무 좁으면 들고 올 거 아니야, 엄마.
됐어, 됐어. 됐어. 아우, 충분해.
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더 넣어.
아니야, 아니, 충분해. 이 정도면. 약간 움직여, 저거 움직이는 거.
음.
그러면 이제 글씨를, 응, 물을 하나씩 물 하나씩.
그러면 이제 물을, 물도 넣어야지. 이거 위에 뚜껑에도 뭐 끼우는 거 아니야, 엄마?
그래, 뚜껑에, 뚜껑에 어떻게 들었지? 어떻게?
끼워보려고?
응,
응. 그 뒤집어서 거기 안에다가 이제 끼워야지.
그래.
여기 앞에다 놔야 보이는데?
여기다?
응.
그렇지.
그러니까. 거기 딱 모양이, 모양이 맞, 맞나 봐봐, 엄마. 모양이.
응?
그거 빼서 뒤에 모양이 있잖아. 반 접혀 있잖아.
여기, 여기, 여기 반 접힌 걸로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지금.
응, 응. 그래서 그거에 맞게 해야 될 것 같아서.
응.
잘 들어가? 아, 쏙 들어가네.
들어갔어. 응.
어, 이, 이 가운데 거 그거는 뭐야, 엄마? 온, 아, 그 온도 체크인가 보다.
응, 응, 이거 온도.
음, 그냥 냅둬야겠다.
응?
그럼 엄마, 고, 고기, 여기, 거기 고리에다가 끼우는 것 같아.
이거는 뭐를 굴리는 건가 봐. 여기다 걸어갖고. 응, 여기다가.
한번 맞게 끼워보자. 간격이 맞게. 안 맞아?
아, 이걸 이렇게 잡아당겨 놓으면 되는 거야.
그렇지.
응, 응, 응.
끼웠어?
끼웠어.
그렇게 해서 이제 방향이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굴러가나 보다. 자동으로 그래서.
괜찮나?
그게 통에 맞는 것 같아.
응? 됐지?
응, 통에 맞는 것 같아.
딱 맞았지?
응. 그리고 여기 전원은 어디다 켜요? 전원. 응, 전원.
저는 여기.
아, 거기. 음, 그러네. 엄마 설명서 안 보고도 엄청 잘하시네?
어, 그럼 순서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.
음,
음, 여기서 예쁜 병아리 나오면 되게 신기하겠다, 진짜.
그러니까. 노인의 새로운 즐거움이야.
음, 그러게.
<laughs>
됐지?
음.
응?
끝, 끝까지 넣었어요?
응. 음, 것 같아.
것 같아요.
응.
어, 물도 넣, 물도 넣어야지. 엄마 이게 첫 주, 일주일에 한 번씩 넣는 거죠?
응.
첫 주에는 한 칸, 한 칸.
한 칸. 한 칸이면,
이 다섯 칸이잖아, 엄마 칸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인데, 첫째는 한 칸.
응, 응, 응. 나중에는 세 칸.
그 다음에 두 번, 두 번째 주는 세 칸.
응, 맞아.
그 다음에 마지막 주에는 다섯 칸.
응,
이렇게 물 넣는다고 하는 것 같아. 어, 한 칸.
응.
됐어.
한 칸 됐지?
딱 좋아.
응.
넣고, 그 다음에 한 트레이 넣고, 그 다음에 엄마 계란에다가, 계란에다가 적어야지.
됐고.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, 또, 응, 맞아. 우리 예쁜 닭 나오게 글씨를 써보자.
응. 근데 그거 엄마 종류는 안, 안 해도 돼?
나?
여기다 이렇게 넣고,
응.
응.
나는 이거, 이거를 알아, 계란을.
뭔데 걔는?
요거는 백봉.
응. 백봉.
응. 백봉 일.
응, 백봉 일.
응.
자, 입실.
응. 또 하나, 요것도,
또, 얘도 이렇게 생긴 게 백봉이야?
어, 백봉.
음. 백봉은 닭 종류예요?
어, 닭 이름.
음.
백봉 이. 또,
오거기 이런 것처럼 그런 이름이에요?
그렇지.
음.
또,
백봉이 많네.
백봉이 닭이 굉장히 좋대.
응.
가격도 제일 비싸고 이게 제일 덜 선호하는 거지.
응. 음. 음.
우선 두 개씩만 넣을까? 한 칸에? 응, 두 개씩.
엄마 맘대로 해.
어, 두 개씩만 넣어보자.
응.
요거는 천 개.
천 개.
음, 요거는 천 개, 일.
응.
천 개, 이.
응. 천 개는 알이 좀 초록초록하네.
어, 빛깔이 잘 내지.
응. 응.
음. 이거는 그렇게, 이것도 천 개. 천 개가 더 많다.
응.
천 개, 삼.
삼.
음.
그 다음에
요거는 토종, 토종. 확실하게 어, 확실하게.
토종도? 알 색깔이 좀 틀린 것 같아.
음.
건박이가 있어.
토종일.
응, 토종이. 응. 응.
요렇게, 요렇게만 넣지 뭐. 응?
아, 이렇게만?
아홉 개만.
아홉 개만?
응.
응. 왜 세 개 다 안 하고?
어?
세 개 다 안 하고?
세 개 다 넣을까, 그럼?
응.
이거는 그냥, 그냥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하자.
응. 응. 잘 모르겠어, 종류를?
아니야. 이것도, 이거는 저기야. 백봉이야.
응.
백봉. 응. 이거 있는 거 다 넣을까?
응.
다 넣어서 많이 까게?
응. 나는 반만 성공해보고 반만 성공해보자.
응.
처음 해보는 거니까.
어, 어. 천 개,
사 번.
사 번.
응.
됐어. 이렇게 넣으면 나중에
응.
병아리 나오고. 아우, 너무 예쁘겠다.
엄마 이거 이거잖아.
오, 잘 굴러. 오, 이렇게 굴러는구나.
어디?
여기, 이렇게란 얘.
아, 어.
우와, 많이 까겠다. 한 번에.
그러니까 다 까졌으면 좋겠네.
우와.
엄마 이거 세팅 한번 해봐.
응? 뭐.
장갑 있어야 되는데. 물이 새는 거 아니야, 여기?
응?
물이 질질 새.
그냥 조금 양이 저기.
약간 먼저 순간 불량인 줄 알았네.
응.
음.
가서 저기로 갖고 올게. 응.
음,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판이 깨진 게 온 줄 알았네. 음.
나 여기 젓가락.
손 어디서 연결하는 거야?
여기 안 되네.
그럼 엄마가 여기 그 앞에서 가져 연결해서 갖고 해. 여기 물 있으니까. 엄마 선, 선 찾는 거야? 아니.
네.
자, 지금 닭 부화하는 거 계란 부화기 하는 거잖아, 지금.
그러면 코드를 꺼내줄까?
응.
짠!
저는 불 들어온 거 맞아요?
아니요.
<laughs>
짠!
잘못하셨네요.
불 들어왔지?
어디 들어와?
아니요.
짠!
그렇지. <laughs> 그래야 들어오지. 아, 어이없. 자, 온도 세팅해야지, 엄마.
온도.
여기, 여기 온, 어, 판이, 어, 판이 움직여. 지금.
그, 그러니까
어머, 신기해.
이십칠 도로 해놨는데 여기를 그러면 더
어떻게 세팅하려면은 이거를 누르는 것 같아.
이거를
온도를 올려봐요. 안 올라가잖아요. 올라가? 안 올라가지. 이걸, 어, 삼십팔 도.
어, 삼십팔 도에다 오를 해?
괜찮아요?
이게 세팅이 돼서 나온다 그랬지 않았나?
어, 기본 세팅은.
응.
그럼 삼십팔 도도 괜찮아? 삼십팔 점 오 도로 할 거야.
아, 아니, 삼십팔 도.
삼십팔 도?
응.
왜? 괜찮아요?
어, 아니, 일반 저기들도 삼십팔 도, 어, 많이들 하니까.
아, 그 정도로 해요? 여기는 엄마 나중에 계란 이제 일주일 정도 되거나 이주일 정도 되면 엘이디인데 여기 계란 알 속 안에 상태 확인하려면 이거 딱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.
응. 엘이디. 응. 응.
그래서 계란을 아까 딱 비춰보잖아?
어.
그럼 계란 속 안에 어떤 상태로 됐는지 보자.
응. 그럼 계란을 여기다가 놓고 보는 거네.
어, 그렇지. 그렇게 딱 올려놓으면 전난 확인 딱 이렇게 하는 거지.
<gasps> 이야, 너무 신기하다. 어, 어, 응.
성공. 잘 샀네.
어.
와.
아, thank you.
음.